짱구들 안녕? 아, 자, 대단원 평가하기 하도록 할게. 자, 일 번. 음. 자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. 자, 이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x 플러스 오. 뭐, 이거는 뭐, 우리 많이 했던 거지. 등비수열의 극한하고 똑같은 개념이랬지, 이거는. 그지? 자, 뭘로 나누면 돼, 그냥. 얘 x제곱으로 나누면 되지? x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뭐니? 이. 얘는 영이지? 일이지? 영에서 이분의 일. 뭐. 자, 이거는 뭐, 별거 없고. 자, 그 다음에 이 번. x는 영에서 연속이 되도록, x는 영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두 양수 에이비. 양수 에이비. 자, 에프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이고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함수 좌극한이다. 그지? 그 다음에 얘는 우극한이네. x ln ax 플러스 b x가 영보다 클 때. 그러면 이거잖아. 자, 좌극한 함수값하고, 그지? 얘하고 같아야 되니까. 자, 영 넣어봐. 이지? 그지? 얘 그냥 함수값 이지? 뭐, 좌극한도 마찬가지고. 얘 우극한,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, 그지? 영 플러스로 갈 때, x분의 ln ax 플러스 b가 뭐가 돼야 된다고? 영 넣었을 때 이가 돼야 된다고. 아하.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극한값이 존재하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지. 그지? 그러면 영을 넣으면 ln b가 영이 되려면 b가 일이 돼야 되지? 어허, b는 일. 그러면 좀 익숙하지 않니, 얘를? 얘를 살짝 바꿔볼까? 뭐니? 일 플러스 에이엑스, 그지? 됐니? 음. 그러면 여기다 뭘 곱해? a를 곱하고 a를 곱하는 거지. 그럼 얘하고 얘가 같으니까 얘는 뭐니? 일이지? 그럼 a는 이가 되는 거지. 알고 있어야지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인데 항상 얘가 같아야 되지? 네. 에이엑스하고 같지? 그럼 얘는 뭐가 된다고? 일이 된다고. 얘 일이 되고 요 ax 만들어주면서 요 a를 곱한 거지. 그래서 a는 이. 됐니? a는 이, b는 일.
자, 그 다음 삼 번. 음. 근데 항상 딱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야. 삼 번 같은 경우에도 뭐 다른 방법도 있는데 항상 좀 더 간단한 걸로 하는 거지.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f prime 일은 이래. 그러면 자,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f의 이의 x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돼 있지. 자, 이 값을 구하래. 그러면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도 영으로 가고 얘도 영으로 가지. 근데 이게 자, <laughs> 쏘리. 자, 저질러 놓고 수습하는 거야. 어, 쌤, 아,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되면 아주 이쁠 것 같은데요. 그지? 그럼 얘하고 얘 같아, 안 같아? 그리고 x가 영으로 가면 얘가 영으로 가잖아. 왜냐하면 x가 영으로 가면 이엑스는 일로 가잖아. 그지? 음, 그럼 저질러서 수습을 해야지. 그지? 그 다음에 이건 x 그대로 있었잖아. 쫙, 쫙 하면 원래대로 되지. 음흠. 얘는 뭐야? f prime 일이지 뭐야, 뭐긴. 어? 얘는 또 뭐야? 지금 얘하고 얘. ln 이인 거 알아야지. 자, 계속 공식을 모르면 안 돼, 얘들아. 그지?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x 마이너스 일은 ln a. 음, 계속 했잖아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는 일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ln a분의 일. 보여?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됐니? ln a분의 일, 어, ln a 됐니? 어, 이런 것들. 그러면 이제 얘가 x가 영으로 할 때 얘는 ln 이라는 거 나오지. f prime 일은 이지? 이지? 이 ln 이가 되는 거야. 이 ln 이. 저질러 놓고 수습하는 거야. 알겠지? 요런 모습을 생각을 해야지. 그리고 x가 영으로 가면 얘가 영이 되잖아. 그 다음에 항상 얘가 요로 가는 거야. 알겠니? 그러니까 하나가 움직여서 하나로 가는 거야. 원래 우리 그랬잖아.
뭐 이렇게 돼 있으면 원래 요 두 점이 있었는데 얘가 계속 요 한 점으로 향하잖아. 그게 뭐야? 미분계수의 정의지. 두 점에서의 평균 변화율이 그 한 점이 고정되어 있고 한 점이 움직여서 나머지 한 점 가까이로 가는 거잖아. 자, 그 다음에 사 번. 자, 이 차 방정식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영에 두근두근 탄젠트 두근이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. 아, 뭐야. 탄젠트 덧셈 정리잖아. 아, 뭐야. 일마 탄탄분의, 그지? 탄 플러스 탄이잖아, 그지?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얼마니? 이지? 두 근의 합이 이야. 두 근의 곱이 뭐니? 삼분의 일이잖아. 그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삼분의 이지? 삼분의 이를 나눴다? 역수를 곱하는 거. 삼. 알겠지? 뭐, 껌이지, 이는 거. 그 다음에, limit, 어, 오 번. Limit. x가 영으로 갈 때, x 세제곱분의 이에 탄젠트 x 마이너스 sin x. 그냥, 몰라, 아무 생각 없이 탄젠트 x가 껄끄러우니까 그냥 해보는 거지. 아, 예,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로 해보는 거지. 분의 sin x로 가는 거지. 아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뭔가 반복되는 게 있으니까 해보는 거야. 해보다 보면 뭔가 길이 있지 않겠냐 이 말이지. 맞니? sin x, sin x 묶었어. 그럼 코사인 x분 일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지? 그럼 코사인 x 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지. 그지? 그럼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지. 됐니? 오호. 그럼 잘 봐라. 얘 x죠. 얘 x제곱죠. 됐니? 자, 그러면 얘는 x분의 sin x 일이지. 얘 이지. 알겠지? 얘는 벌써 계산됐다. 그 다음 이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. 자, 얘에서 얘를 나눴다. 자, 어떻게 되니? x제곱 코사인 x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아닌가?
여기에서 얘를 나눴다. 얘 분의 일을 곱한 거지. 됐니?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바꿔주자. x제곱 코사인 x. 어? 선생님 이거 외우랬지? limit x가 영으로 갈 때. 자, 한번 해보자. x분의 sin x는 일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는 일. 자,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이분의 일. 이거 왜 그리 된다고 얘기했지? 얘 일 플러스 코사인 x 해주면, 자, 봐. 한 번 더 해줄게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잖아. 아, 여기다 일 플러스 코사인 x 곱해. 일 플러스 코사인 x 곱해. 아, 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니까 사인 제곱 x잖아. 아, 얘는 일이지. 일이지. 그러면 영 넣어봐. 이분의 일이잖아. 그리고 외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지. 이 정도는. 많이 쓰이니까. 근데 얘 코사인 x는 또 일이잖아. 그러니까 그냥 이분의 일 곱하기 이니까 그냥 일이지. 알겠니? 음. 내가 아는 걸 적용시키다 보면 그냥 되는 거야. 적용시키다 보면. 자, 자, 육 번 하도록 할게. 육 번은 쌤이 두 가지 방식으로 한번 해줄게. 왜냐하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알아두면은 어, 자기가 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. 둘 다 어렵진 않은데 잘 봐. 자, 에프엑스는 분명히 두 가지 방식으로 푸는 애들이 있을 거야. 코사인 x잖아, 그치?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f sin x 마이너스 뭐야? f sin x 플러스 일, 이걸 구하라는 거지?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. 그러면 첫 번째 방법. 알겠니? 첫 번째 방법. 자, 일단은 어쨌든 분모가 영으로 가고 극한값이 존재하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겠지. 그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잖아. 그지? 그러면 영으로 가면, 자, 에프 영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이니까, 자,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국은 얘는 뭐가 되니? 마이너스 에프 영 되니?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프 일이잖아. 됐지? 음흠. 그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저질러 놓고 수습하는 거야. 자, limit x가 영으로 가는데, 아, 이런 모습이면 좋겠다 이거지. 그지? 그럼 얼마나 이뻐? 그지?
이쁘잖아. 근데 뭐 이거는 붙이나만 하고, 그지? 저질렀지? 그럼 수습해야지. 그래, 원래대로. 그럼 요 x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자, 얘가 이렇게 갈 때 얘는 일이지. 계속 했던 거 아니니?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x는 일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계속 외우라는 거야. 탄젠트 x는 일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이분의 일. 외우라고. 이거 계속 외우라고 좀. 자, 이거 왜 그래야 된댔어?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. 자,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해주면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해주면 그럼 얘가 사인 제곱 x 되지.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는 사인 제곱 x지. 그럼 x제곱분의 사인 제곱 x는 일이지. 영을 넣으면 일 플러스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잖아. 그러니까 자주 나오는 건 외워두라고. 이런 건 다 무조건. 알겠지? 조금 외워야 되는 거야. 그냥 한꺼번에 이거 외울 때는 쫙 하는 거야. 얘는 일이니까 무시. 일이니까 무시. 그러면 sin x를 t로 치환하면 x가 영으로 가면 t도 영으로 가지. 그러니까 얘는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ft 마이너스 에프 영이 되어서 얘는 결국은 f prime 영이란 말이야. 그럼 제 f prime x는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야. 왜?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붙잖아. 그러면 f prime 영은 일이 되는 거지. 얘는 영이고 일이 되는 거지. 답은 일이야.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는 또 다른 길을 애들이 생각할까 봐서, 자, 아, 요런 방법도 있네 라는 느낌으로. 잘 봐. 어떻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, 자, 넣어봐. F sin x가 sin sin x지. 마이너스 코사인 sin x지. 아, 일단 따라와봐. 그러면 limit, 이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f sin x가 sin sin x 마이너, 마이너스 코사인 sin x. 그지? 그 다음에 에프 영이 뭐였어 아까? 그냥 플러스 일 아니었냐? 그냥 플러스 일이었잖아. 얘는 이제 그대로 놓고 하는 거지. 플러스 일이었잖아. 그대로 놓고 하는 거야. 됐니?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쌤은, 자, 잘 봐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, 일단은 쪼개놓고 하자고. 알겠니? 쪼개놓고 안 헷갈리게 니네. x가 영으로 갈 때 이 쪼개놓고 하자. 헷갈려 하더라고. 됐니? 그 다음에 limit 쪼개놓고 할게. 이해됐니? 똑같지? 예, 그냥 이거 쪼갠 거야. 자, 그래 놓으면 이제 우리가 저질러 놓고 수습하는 거지. 여기 x를, 여기 sin x 곱해. 그럼 여기도 sin x 곱해. 그리고 x를 곱하는 거지. 알겠니? 원래, 그 다음에 x 요렇게 돼 있었잖아. 됐니? 그럼 얘가 뭐야? 일이잖아. 이거 똑같으니까. x분의 sin x 일이지. 그 다음 x분의 sin x도 일이지. 아, 얘가 일이구나. 이해됐니? 자, sin x, sin sin x가 x분의 sin x니까 일이고, 그 다음 x분의 sin x니까 일이라고. 됐지? 그 다음 얘는 봐. 어떻게 하느냐? 얘 x를 곱해. 그럼 얘도 x를 곱해. 그럼 얘 외우라 했지? 아, 쏘리. 이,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자, 잠시만. 자, 여기 있지. 여기 우리가 원하는 건 sin x의 제곱이야. 알겠니? 요 x 있었다. x 있었다. 얘를 곱해줘야 돼. 그럼 여기다가 sin 제곱 x 해줘야 되나? 됐니? 왜냐면 봐. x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됐었던 거잖아. 그러니까 요 x가 있으면 요 x 제곱이 있어야 돼. 요 sin x가 있으면 요 sin 제곱 x가 있어야 돼. 됐니? 자, 그럼 봐. 얘는 자, 얘는 x는 요로 갈게. x, x는 요로 갈게. 요로 갈게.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이야. 근데 얘는 x하고 sin x 없애면 sin x만 남지. 근데 영을 넣으면 영이라니까. 그래서 얘가 없어지고 쟤는 일이라고. 이런 방법도 있다고. 왜냐하면 이런 변형하는 것들을 많이 익숙해져야 되거든. 알겠지? 자, 이것도 잘 봐야 돼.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사인 x면 사인 제곱 x 와야 돼. 그지? 그래서 요 사인 제곱 x 곱했어. 근데 x를 이제 여기로 가져왔어. 그러니까 x분의 sin x는 일인데 sin x 하나 남았지? 그럼 x 영으로 가면 영이라고. 얘가 이분의 일이지만. 그래서 일이다고. 똑같이 결과는. 자, 쌤이 두 가지 방식으로 가르쳐줬다, 이거. 어, 둘 다 필요해서 그런 거야. 다 필요한 거야.
하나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가지고 한 거고. 자, 그 다음에 칠 번. 자, 에프엑스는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대해서 뭐야 이거 미분계수의 정의잖아. x 마이너스 일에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. 뭐 전형적인 f prime 일을 구하라네. 쌤이 뭐랬니? 그제? 루트 에프엑스는 뭐라 그랬니? 무조건 외우라 했다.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에프엑스, f prime x 안 외우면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다. 어? 이거 이분 일로 가지고 하지 말고. 알겠지? 무조건 외우라고. 루트 에프엑스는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. 자, 그러면 f prime x는 자, 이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속미분 이 엑스 플러스 일 됐니? 일 넣으래잖아. 일 넣으면 일, 일, 일. 이 루트 삼이지. 일 넣으면 삼이지. 루트 삼, 루트 삼, 이, 이 하면 이분의 루트 삼. 알겠지? 무조건 외워야 돼. 자주 나오니까. 에프엑스의 이분의 일 제곱 하지 말고. 알겠니? 다 외우는데 혼자서 그냥 안 외우면 안 되잖아. 자, 그 다음에 팔 번. 자, 미분 가능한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자, 에프이는 사, <laughs> F, 그러니까 수투에서 배운 내용이 많다니까. 알겠니? 에프 프라임 이는 일, 지 일은 이, 지 프라임 일은 오. 그래놓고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f의 gx 마이너스 사. 딱 이렇게 돼 있으면 음, 아마 틀림없이 얘가 사가 아닐까 의심하라고. 지 일은 얼마니? 이지. 에프 이는 얼마니? 사지. 의심하라니까. 그럼 얘는 뭐가 된다고? 아니, 분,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가 영이니까 그래서 바로 에프지 일은 사가 나오지. 알겠지? 분모가 영으로 가고 극한값 구하려며. 됐지? 그래서 얘는 에프지 뭐라고? 일이라고. 됐지? 그러면 이런 거 섣불리 하지 말고 얘들아. 자, 에이치엑스로 치환을 하라고. 에프지엑스를. 알겠니? 그러면 얘는 뭐야? 어떻게 고쳐? x가 일로 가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에이치 일로 하면 얘는 결국은 h prime 일을 구하라는 거고 얘 미분 치면 되지. h prime x는 합성함수의 미분 f prime gx 그 다음에 속미분. 그지? 그럼 h prime 일은 f prime 지 일, g prime 일이잖아. 자, 지 일은 뭐니? 이래. f prime 이는 뭐니? 일이래. 아, 그럼 무시. g prime 일은 뭐니? 오네. 아, 그러면 답은 오가 되는 거지. 알겠지? 쉬운 건 팍팍팍팍 풀어줘. 그 다음에 구 번. 매개 변수 뭐 쉽잖아. 매개 변수 t로 나타내는 함수. x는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. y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오. dy dx. dy dx 어떻게 했어? dy dt 나누기 dx dt. 그지? 그럼 된다 했잖아. dy dt가 뭐니? 육 티. dx dt가 뭐니? 마이너스 사. 맞니? dy dt 육 티. dx dt 마이너스 사. 근데 뭐? 아이, 세제곱이네. 쏘리. 어휴, 세제곱이다. 알겠니? 그래, 이상하더라. 세제곱이야. 그럼 뭐니 이게? 구 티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구 티 제곱. 알겠지? 어, 답이 없었어. 막. 당황했네. 자, 그 다음 십 번. 음함수 미분법이잖아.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은 오. 그지? 음함수 미분법. dy, dx. 단, 이 분모로 내려갈 수 있으니까 y는 영이 아니래. 자, 봐. 어, 미분, 그냥 x에 대해서 미분하랬잖아. 육 엑스 플러스 또 y에 대해서 미분하고 팔 와이 그리고 dy dx 하랬잖아. 또는 뭐 y prime을 하든가. 저 x에 대해서 미분해 육 엑스. 그냥 y에 대해서 미분해 팔 와이 그 다음에 dy dx는 영. 그러면 dy dx는 음함수 미분법 그냥 방법 그냥 이래. 뭐 어쩌라고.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팔 와이지. 그러면 마이너스 사 와이분의 삼 엑스. 알겠니? 그냥 방법이 정해져 있으면 글로 가면 돼. 응? 그 다음에 십일 번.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, 어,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 지엑스. 그러면 자, 에프에이는 B고 F'A는 C야.
C가 영에 G prime B는 자, 봐. 역함수 미분법은 두 가지야. 하나는 dy dx, x에 대해서 미분하기 뭐하면 y에 대해서 미분해줘. 그러니까 dy dx를 구해야 되는데 어, x에 대해서 미분하기 뭐하면 y에 대해서 미분해. dx, dy 해. 그리고 역수 취해주면 돼. 그 한 가지 하고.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거 계속 얘기했던 거잖아. F prime, 자, 에프지엑스는 x. 이게 역함수잖아. 에프지엑스가 x 되는 게 F하고 지엑스가 서로 역함수 관계일 때잖아. 그럼 미분 쳐봐. F prime 합성함수의 미분 G prime X는 일이잖아. 됐니? 그래서 G prime X는 F prime 지엑스 분의 일 요렇게 된 거야. G prime X는 F prime 지엑스 분의 일. 그래서 좀 외워두라니까. 알겠니? 그러면 어, 선생님 G prime B는요? G prime B는요? 그럼 무조건 F prime으로 가는 거야. 그리고 지비야. G prime B, F prime 지비분의 일. G prime B, F prime 지비분의 일. 비슷하게 들어가. 어쨌든 G prime은 F prime 와야 된다니까. G prime은 F prime. 그 다음에 지비가 들어오면 돼. 알겠지? 뭐, 그러면 이제 봐. F prime 곱해봐. 지비, G prime, B는 일. 맞잖아. 합성함수의 미분법 F prime, 지비, G prime, B는 일. 맞잖아. 알겠니? 그 이거 한 번만 써보면 되지. 됐지? 자, 합성함수의 미분법. 그러면 이제 보자고. 지비는 뭐니? 역함수의 성질. 지비는 A잖아. 이거 바꾸면 역함수. 그지? 알겠지? 얘 바꾸면. 자, 에프에이는 B, 지비는 A. 지비는 A. 그럼 F prime A는 C래잖아. C분의 일. 알겠니? C분의 일. 됐니? 자, 그 다음에 십이 번. 아, 이게 도함수 구하래. 아, 너 미분할 줄 아니? 그런 뜻이지? 자, 이엑스 sin x 마이너스 팔. 자, 얘 들어가면 뭐라 그랬어? 얘 냅두고. 얘 그대로, 그 다음에 미분. 미분 치면 속미분 할 게 없잖아. 일이니까. 그지? 됐니? 그럼 또 마찬가지에 또 한 번 더 할 거야. 얘 지금 y prime 했지? 와이 투 prime이면 또 마찬가지야. 얘 그대로 냅두고. 음메. 얘 미분하면 코사인 x 마이너스 파이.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파이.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사인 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파이. 계속 이걸 외워두라고. 이엑스 하고 어떤 게 있으면, 그지? 미분 그대로 해가 곱해주라고. 이엑스 미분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된다고. 알겠지? 어, 계속 얘기했잖아. 됐니? 자, 그럼 없어질 거 혹시 없을까? 얘 없어지니? 그럼 얘 두 개네? 그럼 이, 이의 x 코사인 x 마이너스 파이. 그런데 문제가 뭐니? 문제가 뭔데? 아, 이게 도함수 구하고 끝나는 거야? 그럼 끝난 거네? 어. 알겠지? 자, 또 다음 문제는 다음 시간에 해줄게.